안녕하십니까, 박상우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타이완과 관련해 뒷거래 의혹이 있다는 내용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미중과 타이완을 둘러싼 국제정세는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정 시기에 나온 발언도 그 배경을 면밀히 분석해야 하고 그 이면에 어떤 복선이 깔려 있는지도 봐야 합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도 예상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10월 10일 쌍십절 경축 행사에서 차이잉원 타이완 총통은 타이완과 중국은 서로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는다면서 타이완의 미래는 타이완 전체 국민의 의지에 따라 결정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해 무력 통일이든 평화 통일이든 거부한다는 입장입니다. 국방력을 강화해 스스로를 지킬 것이며 중공이 정한 길을 절대 따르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타이완의 미래는 중국 전체 14억 인민이 결정해야 한다는 중공의 입장에 결연하게 맞선 겁니다. 민진당의 왕딩이 입법위원은 중공이 스스로의 길도 결정 못하는 상황에서 타이완까지 참견하려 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차이잉원 총통은 쌍십 경축 행사에서 신해혁명 110주년이라면서도 중화민국이 타이완에 자리 잡은 역사 72년의 방점을 찍었습니다. 1911년부터 1949년까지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신해혁명과 손중산이라는 단어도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신해혁명이고 손중산이고 너희들이 가져가라. 타이완은 타이완일 뿐 중공과는 상관없으니 결부시켜 통일 논리에 이용하지 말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차이잉원 총통의 이 같은 발언에 대해 환구시보의 후시진은 펄펄 뛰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완 해협에는 전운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물론 전쟁이라는 게 쉽게 발생하지는 않지만 그 가능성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높습니다. 타이완의 운명은 자주국방의 결의만 가지고서만 되는 게 아니라 결정적으로 미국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중공이 타이완에 대해 무력으로 공격할 경우 미국이 과연 움직일지가 관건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타이완 해협과 남진해에서 미국과 서방연합군이 중공과 대치하고 있지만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최근 중공에 대한 바이든 행정부의 반응은 딱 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월 초 중공이 나흘에 걸쳐 149대 전투기와 폭격기, 정찰기로 타이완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한 직후 바이든의 반응을 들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10월 5일 바이든은 중공의 도발에 대해 어떻게 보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대해 좀 아리송한 답변을 했습니다. 시진핑과 전화통화를 가진 뒤 쌍방이 타이완 Agreement를 준수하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이 타이완 Agreement를 준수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행위를 하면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Now, Biden seemed to be referring to the long-standing U.S. policy of official
바이든이 타이완 Agreement라는 단어를 언급한 데 대해서는 해석이 분분합니다. 타이완 대학의 밍쥐정 명예교수는 타이완 Agreement란 공개 문건은 존재하지 않는다면서 아마도 바이든이 미중 간 공동성명이나 타이완 관계법과 타이완에 대한 6가지 공약을 단순화해 표현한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저명한 평론가 우잘롱 교수는 미중 간 타이완에 대해서는 공통 인식이 있으며 타이완 Agreement라는 것은 비밀 협의는 아닐 것이다. 세계에는 미일 방위조약과 타이완에 대한 미국의 태도와 정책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第一条，绝对是在提出来双方文字性的承诺之后， 中经济 要挂钩，重新挂钩，特别要注意到经济要 挂钩，要去把现 在的社会 主义重新全 面建立新体制， 继续美国国债，这 是卖你的根本这是第一条大问题。
중공의 망명부호 궈원구이는 타이완이 아주 위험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타이완을 중공에 팔아먹는 딜을 서면으로 했다는 게 그의 주장입니다. 그는 중공이 그 체제를 바꾸지 않을 것이고 다시 미국 경제와 디커플링을 하기를 원하는데 미국이 이를 받아줬다고 말했습니다.
第二，谈到目前中美之间军事交流上，不管有任何一个中美军事交流在现在 中水平， 而且承诺在台湾、在 南海不会有任何冲突。
타이완을 중공에 맡기는 조건으로 중공은 미 국채를 계속 사들이기로 했다고도 폭로했습니다. 참고로 설리번은 예전 힐러리 클린턴 아래서 일할 때도 중공이 보유한 미 국채와 타이완을 맞거래하자는 황당한 아이디어를 낸 전력이 있는 인물입니다.
大家听着我还害怕啊，不会要进军事美国， 还害怕，基本上放弃了所有的南海任何选择。
또 궈원구에 따르면 미중 간 군사 관련 대화를 포함해 교류를 한다는 점을 명확했으며 미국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군사행동을 하지 않을 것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第 三，非 常明确，在香港、在新疆、在台湾，在这所有 问题上，双方要竞争 关系确立为竞争关 系。
궈원구이는 이를 두고 아주 엄청난 사안이다.
当然有不同的意见可以竞争，但是绝对不要中国这个没有军事冲突，不 第三这个体制，特别是在这个最后一条讲的，对中共领导人要保持绝对的尊重。
왜냐하면 타이완 해협과 남지나 해에서의 중공의 야심을 저지하지 않겠다는 의사표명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홍콩, 신장, 타이완에서 미중을 경쟁의 관계로 규정하면서 서로 의견을 달리할 수는 있는데 그 경우 다퉈본다고 했다는 겁니다.
这是双方已经成为我是由这个拜 登总统亲自签字以后，才 走入历史。大家要搞明白了，在 南海、在台湾要记住二条，第三条，大家要记 住，非常让大人要去卖到台湾 的竞争的绝对 是一分钟，反对没有任何理由 在这个问题上，美国不会。
또 이 같은 조건에서 결코 군사행동은 없을 것이며 중공체제를 붕괴시키는 일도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아울러 중공 지도자를 절대적으로 존중한다는 약속도 했다고 합니다. 궈원구에 따르면 이런 내용을 담은 서류에 바이든이 서명하고 나서야 외교 담당 국무위원 양제츠와 미 국가안보보좌관 설리번 간의 스위스 회담이 성사됐습니다. 궈원구는 또 하나의 중국 원칙 그리고 구이 공식에 대한 미국의 입장 변화가 타이완을 군사적 위협에 빠뜨릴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부분은 미묘하면서도 중요합니다. 하나의 중국 원칙과 타이완의 독립 반대에 대해서는 미국이 절대 존중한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부분은 그럴 수 있습니다. 중공이 항상 레드 라인으로 주장하는 게 바로 이 점으로 미국도 충돌을 피하기 위해 표면적으로 동의해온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궈원구이에 따르면 미국이 이 문제와 관련해 앞으로는 명확한 입장을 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구의 공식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의 공식은 중공과 타이완이 92년에 발표한 공동인식입니다. 하나의 중국이라는 원칙에는 양안이 동의하되 그 해석은 달리할 수 있다는 게 구의 공식입니다. 미국도 구의 공식을 인정해 왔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여기에 안전판이 있었습니다. 양안 어느 쪽이든 현상을 바꾸지 말아야 한다는 입장. 그러니까 중공이든 타이완이든 해협에서 군사적 행동을 자제해야 한다는 원칙을 견지했는데 이번에 미국이 이를 포기했다고 궈원구이는 폭로했습니다. 타이완의 독립기도가 있기만 하면 간섭하지 않겠다는 입장으로 미국이 표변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미국이 중공의 타이완 무력 점령에 합법성을 부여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또 미국은 중공이 미국의 동의가 없는 상태에서 무력을 행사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입장을 표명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궈원구이는 이를 극히 위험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중공이 타이완을 공격할 때 미리 알려달라는 요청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를 원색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중공이 타이완을 rape할 경우 귀뜸만 해달라는 아주 약한 모습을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양제츠는 모든 게 타이완의 태도와 행위에 달려있다고 미국 측에 말했다고 합니다. 궈원구이는 자기 말에 한 글자라도 틀린 게 있으면 책임을 지겠다면서 확언했습니다. 궈원구이는 중공 측이 자기네들 전략을 처음으로 미국에 명확하게 통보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공은 타이완의 독립기미가 있으면 바로 무력으로 침공할 것이며 이로써 모든 게 명백해졌다면서 자기 말을 확인해 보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은 타이완의 독립기미가 있으면 바로 무력을 동원할 것이며 타이완의 중공군을 환영하는 이가 있으면 바로 쳐들어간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또 외국 세력이 타이완에 가담하는 경우에도 전쟁을 할 수 있으니 미국은 잠자코 있으라는 게 중공의 입장이라고 그는 전했습니다. 또 중공은 타이완 문제의 격을 확 낮추자고 일방적으로 통보했다고도 합니다. 타이완 문제와 관련해서는 외교 담당 국무위원 양제츠와 설리번이 만날 일이 아니라 주미대사 친강을 통해라고 했습니다. 국가급이 아니라 대사급에서 다룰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대사급에서 다룰 문제라는 것은 미국은 빠지라는 신호입니다.
궈원구이는 또 타이완 내 모든 매국노들이 타이완 독립파에 대해 맹공을 퍼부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는 민진당 내부에서도 이런 매국노가 나타나 목소리를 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타이완에 쳐들어와 달라고 말하는 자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은 이런 점들까지도 미국 측에 이야기했다고 궈원구이는 말했습니다. 타이완 문제는 타이완의 태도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한 점이 바로 이를 염두에 둔 계산이라는 겁니다. 또 바로 이 점이 시진핑의 10월 10일 연설 내용에 들어가 있다고 궈원구이는 말했습니다. 시진핑은 신해혁명 110주년 기념 연설에서 손중산의 발언을 인용해 타이완을 통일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손중산을 끌어들이면서 통일이 전체 중국 국민의 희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문제가 타이완에 있으며 타이완 독립분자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은 비록 무력 통일이란 단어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평화 통일과 일국 양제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해석하기 마련입니다. 궈원구이는 미국이 중공과 타이완을 거래하려 하고 있다면서 지금 타이완은 그 어느 때보다도 극히 위험한 상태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